네, 구독자 여러분, 여기는 지금 화산입니다. 지금 화산 정상까지 지금 가기 직전에 지금 모습입니다. 지금 아, 중국에서 제일은 아니지만은 몇 번째로 지금 유명한 화산. 와, 제가 촬영이 좀 화면이 좀 흔들리, 흔들리더라도 지금 양해를 해주시고 제가 지금 예, 열심히 지금 어, 또 내려갑니까?
내려간다. 내려간다.
아, 네, 죽입니다. 예, 예. 저는 지금 어, 어, 저기 유튜브 하면서 전문가는 아니지만은 제가 나름대로는 지금 최선을 다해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요 지금 뒤에 계시는 요 지금 한, 한 분은 지금
여보, 앞에 한번 봐봐라. 병풍. 너만 더 봐라. 고소공포증으로 기절 상태, 기절 직전입니다.
잘 보고 있다.
그런 곳입니다.
잘 보고, 네.
화산이 바로 예 여기 예 일억 조도 못 온다 하는 요 화산입니다.
아주 멋집니다.
지금
보고 있다.
음.
일억을 준다 해도 예.
저까지 가네, 저. 저 꼭대기까지.
올라가는 게 없는데.
예, 저기.